말을 물가로 데려갈 수는 있어도 물을 먹일 수는 없다. 아, 이건 또 어떻게 우리가 부동산하고 또 접목시킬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 티비 프로 중에 하나 동물농장이라는 프로 있어요.
네, 네네,
동물농장에서 항상 제가 보면서 이 부동산을 생각을 하면서 봅니다.
네.
저는.
아,
음.
말이 됐던 아니면 무슨 뭐, 뭐 개가 됐던 물을 먹이려고 그래도 안 먹어요, 애들이.
네, <laughs> 네, 그렇죠.
지가 먹고 싶어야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게 부동산 전문가나 공인중개사님들이 좋은 물건이 있으면 투자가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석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토지 전문가시니까 좋은 땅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미래 가치가 이렇고 이거를 이렇게 활용을 하면 되고 지금의 가격 적정선이 얼마인데 그거보다 좀 저렴하니까 지금 여기에 이 땅을 사서 투자를 하시면은 한 사, 오 년 뒤에는 얼마 정도 가격이 예상이 된다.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투자 가치가 좋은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투자가한테 권유를 하고 정확한 정보를 드려도 그 투자가는 또 알아본단 말이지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아, 저분 얘기는 맞겠지. 그럼 내가 또 개인적으로 알아보자.
음, 그렇죠.
왜? 이 부동산이 하도 사기꾼이 많으니까 부동산 업계에.
음, 음,
음.
그럼 옆에 가서 애만 모르는 데 가서 저 땅 가격이 얼마예요?
음,
이렇게 물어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 질문을 받은 정직하지 않은 공인중개사는
네,
음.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에이 그거 너무 비싸지요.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야.
그렇죠.
음.
한마디로.
음, 음,
음.
그거 말고 훨씬 더 좋은 땅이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짜리가 아니고 십오만 원짜리 좋은 땅이 나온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애만 진짜 십이만 원, 삼만 원짜리를 십오만 원에 부풀려 갖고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러면 그거를 정확히 모르는 사람들은 그 자기가 본인이 확인한 내용만 믿는 거야.
음.
소개한 그 정직한 얘기를 믿는 게 아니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 되레 비싼 안 좋은 땅을 비싸게 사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땅이라는 것도 또는 음. 부동산도 아무리 좋은 정보, 좋은 매물을 소개를 해줘도 안, 본인이 생각해서 안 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죠? 그렇지만은 부동산에 투자를 생각하신 분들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라.
음,
음.
믿어라.
음, 맞습니다. 그건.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말을 갖다가 물가까지 끌고는 갈 수 있어요. 다 보여주고 다 설명하고 정확한 데이터까지도 다 뽑아서 알려드릴 수가 있어.
음,
그래도 매입을 안 하면은 나중에 뭐라고 그래요? 이분들이 아유 옛날에 그 땅 살걸, 옛날에 그 부동산 살걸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물가까지 데려갈 수는 있어도
음.
네,
물을 먹일 수는 없다.
음.
그러니까 물은 말이 알아서 먹어라.
네, <laughs> 맞습니다.
예, 투자가가 알아서 그런 정확한 판단을 해 주셔야지만 부동산을 통한 재테크에 성공하시는 거죠.
그건. 음, 네, 음, 음.
음. 네. 이건 뭐 또 뭐죠?
너무 심하게 비약하셨는데요. 땅과 애인은 새 것일수록 좋다.
아, 이거는 저 앞부분은 제가 만든 건데 뒷부분은 <laughs> 우리 저기 약간 바람기 있는 후배가 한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신가요?
우리 후배가 뭐라 그러냐면은, 예, 애인이 이 친구 뭐 싱글이니까 그렇게 뭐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합작이신가요? 어. 어.
그래서 이 친구 나이가 이제 뭐 한 사십 대 중반 다 돼 가요, 지금. 애인이 많아갖고.
음,
한 군데 정착을 해야 됩니다.
음.
사람은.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사람과 사람이 기대는 게 사람 인자로 영어로 돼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친구는 지론이 그거예요. 지론이 뭐냐면은 애인은 새 것, 새 사람일수록 좋다. 그래야지 이, 저, 이, 뭐 무슨 뭐 모험심이 발동이 되고 뭔가 노력을 하고 뭐 엔돌핀이 팍팍 쏟는데. 그런데 땅은 뭐냐 그러면 땅이 새 것일수록 좋아.
음.
땅이 새 땅이 어디 있어요, 그죠?
음.
그렇죠.
아, 이거는 천여지라고 그래고 개발이 안 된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흔히, 어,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서 땅을 개발을 한다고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제 땅 그 자체를 놔두는 게 아니고 전원주택을 짓는 데거나 상가를 짓는 데거나 아니면 가건물을 지어서 식당으로 임대를 놓는 데거나 이렇게 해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사 차선 도로변에 보면은 어, 이런 현상을 흔히들 많이 봅니다. 또 투자 권유를, 어, 할 때 그런 식으로다가 수익률을 높이는, 왜 그냥 토지라는 것이 그 자체로 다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거기에 수익률이 플러스가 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금상첨화.
음,
어.
음.
그래서 이걸 자꾸 건드리시는데 건드려도 좋은 땅이 있고 안 되는 땅이 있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임야 같은 거를 잘못 건드려 놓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다가 전원주택 부지로 분양을 하려고 그랬는데,
음.
그렇죠.
그런데, 어, 시기적으로 또는 그 위치가 안 좋아갖고선 이게 개발이 안 되고 분양이 안 돼 버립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토목공사비만 왕창 들어갔지요.
음.
그리고 나중에 이게 이행이 안 돼 버리잖아요. 음. 분양이 안 돼 버리면 나중에 원상복구 명령 떨어져요. 그럼
그렇죠.
음.
다시 나무 심어야 돼. 그러니까 아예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았던 거야.
음. 음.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본인이 판단을 잘못하면은 음. 그냥 자꾸 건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냥 새로 산 땅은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낫지.
음,
자꾸 막 건들라고 그러지 말아라.
음.
아, 그래서 이제 땅하고 A는 새 것일수록 좋다. 뒷부분은 이제 후배 얘기고 앞부분은 제 얘기고 이렇게 됩니다.
새 땅을 잘 관리해야 되고, 거기다 함부로 개간하거나, 네, 공사를 하면 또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게 이제 이 전문가가
음.
음,
등장을 해야죠.
음.
예. 그래서 그냥 다 전문가야, 근데. 누구나 다 전문가래, 본인이.
맞죠.
근데 공인된 전문가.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능력 있고 경험 많고, 그 다음에 정직한 전문가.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 부동산 재테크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음. 그렇죠. 가장 중요한, 네, 중요한 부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요.
네, 계속해서 우리 이정찬 위원님 모시고, 네, 부동산에 관한 격언과 속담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